오늘은 란나 골프장에서 골프대회가 있어서 지금 가고 있는 중인데, 이게 등교 시간 이런 거랑 겹쳐서 길이 좀 많이 막히네요. 이 옆에 이 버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공은 정말 못 치거든요. 공은 못 치는데 <laughs> 걷는 거 이런 걸 좋아해서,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그러면서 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골프 좋아해요. 또 신호도 갈 때마다 신호등이 걸리네. 제가 작년에 여자 연말 친선 대회가 골프 대회죠. 친선 골프 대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제가 최다타상을 탔어요. 그게 가장 공을 많이 친 거잖아요. 점수도 최악이었죠. 최다타상을 타가지고 어쨌든 데이비드 키친이라는 그 레스토랑이 있어요. 거기 쿠폰을 받았는데 오늘은 왠지 그거를 타고 싶지는 않네요. 여튼
네, 바로 이거예요. 제가 작년 그 연말 친선 게임이긴 했는데 이제 자선 바자회 겸 했던 골프 대회거든요. 거기서 최다타상을 타가지고 <laughs> 이 데이비드 키친 이거 500밧 바우처를 받았는데 아직도 안 쓰고 있습니다. 별로 안 쓰고 싶어서.
이 오른쪽 보시면 여기가 이제 rustic market 하는 데고, 너무 급하게 나와서 커피를 못 마셔가지고 커피를 한잔 하고는 싶은데 어떻게 할까요? 여기 로스트니엄이 있거든요. 저번에 갔었던. 거기 잠깐 들릴까? 지났다. 제 친구한테는 연락이 왔는데 지금 오고 있다고 하는데 약간 좀 시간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 tee off 시간에 남아서 여기서 커피 한 잔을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 지금 너무 카페인이 필요해요. 여기 driving range 쪽이에요. 뭐야? 카페 안 연 거야? 헐. Oh my. 안 열었네. 어떡하지? 지금 여기서 커피 한 잔 하고 골프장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커피숍이 아직 안 열었어요. Bag drop 하는 데에서 bag drop 하고 그 다음에 갈 거예요.
싸왓디카. 이거를 이렇게 샀어요. 이거를 샀으니까 이제 나가는 거죠. 오, 왜 떨리지? 오케이. 뭐 먹지? 이게 점심 메뉴인가 봐요. 여기, 그러면은 저는
Pork and chicken.
ไก่ค่ะ 치킨 ค่ะ.
Chicken นะ
와, is this the price?
That's for you.
Oh, okay, this is for me. 오늘 이거 제가 가져갈게요. <laughs> 말도 안 되지. 여기 이렇게 또 간식 먹으라고 인스턴트 커피랑, 이거 맛있어요, 이거. 그 다음에 이게 그 빠똥꼬인데, 그 빠똥꼬 꼼꼼마카. 이렇게 주시네요, 간식을. 오, thank you. 아, 이 간식 받고. 와, 뭘 안 샀는데. 오, 잘 됐다. 란나 골프 코스. 오, 망했어요. 여기도 커피숍이 닫았어요. 아, 카페인 마셔야 힘이 나는데. 최다타상을 노려야 할 것 같네요. 그냥 내려놓겠습니다. 커피도 못 마시고. You know, we are the last team. 그래서 이거를 여기 이렇게 캐디한테 주시면 돼요. 어디가 아침도 늦어서 못 먹고 왔는데 너무 잘 됐다. อร่อยมาก อร่อยมาก. 이것도 줬어요. 이거 찰밥이에요, 찰밥. Blue. 이게 오늘 저희 입어야 되는 거예요.
เอ้ย ลีลา วดี อยากดูใคร เป็นคนถ่ายรูปลง
그리고 흰색. 자, 저희 group photo 찍고 진행위원이 저렇게 사진도 다 찍어주시고. 자, 1번 가고 있습니다. 잘 해야 되는데. สู้ๆ. 네. <laughs> 중국, 한국, 태국. <laughs> 야, 중국, <laughs> 한국어로.
中国中国
Number 1, 2 지금 다 보기 잘 하다가 제가 어디 가겠어요. 또 벙커입니다. 저 오렌지 볼. 에이, 못하고 3번 만에 탈출을 해서. 네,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저 도이스텝 있는 산 쪽 그게 보이네요. 그래도 좀 푸르게. 오케이, good shot! 전반전 이제 6홀 가야 되는데 배고파요. 배고파서 여기서 준비해 준 거 이거 조금 먹고 다시 기운을 내야겠어요. 이거부터 좀 먹어야겠어요. 찰밥을 약과처럼 약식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여기 안에 바나나나 뭐 콩 같은 거, 콩 페이스트 같은 거 들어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장사가
มีหลายอย่างมีน้ำกระเจี๊ยบก็ มี
우와. มีกาแฟไหมคะ กาแฟไม่มี
ฮะกาแฟ กาแฟ โอ้มีไหนล่ะหมดแล้วค่ะ อ๋อมี หนึ่งถุงค่ะ ถุงละ10 บาท ค่ะ
หมดแล้ว อ๋อมี ถุงละเท่าไหร่คะ 10 บาท 10 บาท โอเค
กาแฟอยู่ นู่น
โอเค ค่ะ 와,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게 10밧이. 아, มี อะไรคะ 아, กล้วย 아, 오케이.
อันนี้ เฉาก๊วยค่ะ เฉาก๊วยกระเจี๊ยบ ชาเย็นชา
이게 한 봉지가 10밧이에요. 10밧.
ตั้งมาถึงนี่
10밧. 저는 커피 샀고 친구는 ชานมเย็น ใช่ไหม คะ
ค่ะ ชานมเย็นนี่กาแฟ ค่ ะค่ะ
มีกาแฟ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ค่ะ
아싸. 이제 커피도 이제 샀으니까 좀 더 잘 칠 수 있겠죠? 이게요. 아, 너무 달아요, 지금. 너무 달아서. 그래도 당 충전하면 좀 힘이 나서 잘할 수 있겠죠. 저 하얀 꽃이 릴라와디라는 꽃이에요. 여기서 많이 보시죠? 이거 라오스의 국화 릴라와디. 이게 뭔 일이래요, 여러분? 저 주황색 볼이 제 거거든요. 이게 파3인데 one on 했어요. 저 버디 해야 되는데 버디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못했어요. 아, 아까워. 파 있습니다, 파. 파가 어디야? 죄송합니다. 버디 했으면 무슨 이벤트라도 하려고 했는데. 얘네들이 찰밥을 주면 되게 잘 먹거든요. <laughs> 이리 와봐. 그럼 그렇죠. 이제 17홀인데 여전히 벙커에서 헤매고 있네요. 이런. 자, 레이디티 18홀 마지막. 저희 스코어 한번 예상해보세요. <laughs> 49, 49, 98. <laughs>
Everyone write your name and total score and sign.
Okay. Alright. Okay. Okay.
You have a competition คีเฝ้า Oh, no,
I play.
<laughs>
รวมหรือยัง
ยัง114
카드도 제출했고 저기 홀인원에 가서 이제 식사한대요. 여기 보이네요, 다 멤버들. 올라갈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란나 골프장에서 친선 골프대회가 있어서 지금 가는 중이에요. <laughs> 제가 공은 못 치는데 그냥 골프가 좋아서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clears throat> 안 돼, 안 돼. 이렇게 하면 또 흔들려.
이거, 오, 이런. 이거.
어쨌든 백순이 탈출! 아.